자, 일, 일반, 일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갑자기 원격이 그 진행되게 되어서 이렇게 화면을 만나네요. 우리가 구월 모의평가 부분을 그 풀이를 해볼 겁니다. 따로 문제지 없어도 화면 컷을 구성했어요. 혹시나 제가 이 제작이 느리게 늦게 되면 수업 중간에 카톡으로 공유하는 그 방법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삼 반이 그렇게 했습니다. 미리 그 뭐 만들었어요? 네. 어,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제 그 전에 잠깐 저기 펜을 준비 좀 할게요. 네. 음, 일 번 늘 일 번에 배치되는 윤리학의 분류, 이론, 실천, 메타 분석, 기술윤리학 네 가지를 비교해서 문제를 내는 부분입니다. 네, 일 번도 그러하고요. 나는 윤리학이 옳음, 조름, 의미를 분석하기보다 현실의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모색하는 걸 과제로 삼아야 된다 했으니까 나는 실천윤리학자이겠다 싶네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윤리학이 도덕 관행에 관한 사실에 관한 과학적으로 탐구하고 설명하는 것을 핵심 과제로 삼아야 한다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러면 기술윤리학자가 되겠네요. 나는 이러한 기술윤리학자 주장에 대해서 뭐뭐라고 생각한다. 내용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일 번 도덕 현상을 가치 중립적으로 기술하는 것이 필요함을 간과하지 않죠. 네, 간과하지 않습니다. 틀렸습니다. 이 번 도덕 언어에 함축된 의미 분석은 메타 윤리학입니다. 어, 그러면 해당 사항 없겠네요. 삼 번 도덕 관행, 관행 사실 발생 과정을 객관적으로 설명해야 함을 간과하지 않죠. 기술윤리학은 그죠? 다음 사 번 도덕 추론을 위해 어떤 사실 지식도 필요하지 않음을 간과한다. 어떠한 사실도 필요하지 않음을 간과하지 않습니다. 그죠? 사실을 객관적으로 설명하잖아요. 그죠? 네. 네. 이거, 네. 다음. 도덕 추론을 했으니, 추론을 했으니 분석윤리학 쪽으로 봐도 되겠네요. 그죠? 네. 오 번. 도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실천적인 지침을 제공해야 함을 간과한다. 예. 요 방식이, 요 방식이, 어, 내가 없는 것을, 내가 가진 것을 당신은 없지라고 설명하는 방식이 되겠네요. 네. 실천윤리학자로서 네, 이렇게 이야기하면 타당하겠네요. 네, 넘어갑니다.
이 번은 이 번, 삼 번, 사 번에 배정되는 현대사회 문제에 대한 동양, 서양의 접근 방식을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뭐 한자, 의, 인, 의, 예, 뭐 이렇게 나왔으니까 동양이겠다 이렇게 판단이 가능할 것 같고요. 그러면 동양에서는 유교, 불교, 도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죠? 구분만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이 문제는 유불도 중에만 선택하면 되는 뭐 그 정도의 난이도입니다. 갑, 참된 사람, 한자에 익숙하다면 진인, 장자가 이상시한 인간상입니다. 그리고 억지를 부리지 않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억지로 일삼지 않고, 말 바꾸면 인위적이지 않고, 다시 한번 더 바꾸면 무의적이고, 그 말이겠죠. 그죠? 네. 네. 다음, 다음 구별하는 분별이라는 말을 바꾼다면 분별에 대해서 반대한 게 장자이죠. 그죠? 아니다 부정했으니까, 선비가 아니다 부정했으니까, 아, 이거 장자겠다. 적어도 도가이겠다. 이렇게 구분해주면 좋겠습니다. 얼, 군자는 의로움을 근본으로 삼고 예를 실천하며 공손히 하고 자신의 이름을 일컫지, 군자는 죽은 뒤에 자신의 이름을 일컫지 않는 것을 싫어한다. 뭐 이렇게 <laughs> 표현했는데, 예, 의를 강조했던 맹자의 의견으로 볼 수 있겠고요. 그죠? 네. 인의 예지 뭐 강조하는 유교겠구나 이렇게 비교를 해줘도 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그러면 도가의 장자, 유교의 맹자 이렇게 보고, 일 번 이상적인 인간은 자신의 명예를 소중히 여기는 삶을 살아야 하는가 했습니다. 갑이 no 하겠죠. 갑이 부정하겠죠. 그죠? 해당 사항 없습니다. 이 번 이상적 인간은 시비를 판별하여 분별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판별하여 했으니까 갑이 또 부정할 겁니다. 삼 번 이상적 인간은 하늘의 명, 이 천명이라고 합니다. 천명, 도덕적 실천 근거, 도덕을 따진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갑이 역시 부정할 겁니다. 도덕도 인위적인 질서라고 봤죠. 도가는, 장자는. 사 번 이상적 인간은 수양을 통해 백성의 편안함을 도모해야 하는가 에서 <laughs> 이거는 유교, 도가, 불교 뭐 다 서양, 아, 서양은 좀 무리겠네요. 공통의 입장으로 볼 수 있고요. 굳이 나누자면 장자는 이렇게 정치에 대해서 좀 조금 조금 저기 뭐 비관 내지는 반대였습니다. 이 그, 그 인위적으로 하지 말고 뭐 그런 수양은 뭐 긍정했다고 보여지고요. 그렇게 비교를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장자의 이야기, 정치 이야기 상당히 많이 많이 안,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 교과서는 거의 없죠. 그죠? 네. 다음 오 번 이상적 인간은 모든 분별에서 벗어나 좋으네요. 분별에서 벗어나 분별을 거부했으니 자연 나왔습니다. 네, 이걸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문제 요지는 도가 유교 정도만 구분하는 정도, 그 다음에 무위자연과 도덕성을 중시했던 유교의 입장 차이 정도, 네, 구분하면 풀 수 있는 난이도겠습니다. 네, 넘어갑니다. 다음, 다음, 저기 삼 번이, 삼 번이요. 음, 서양의 현대, 최현대 윤리의 배려 윤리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그러나 저는 그 사랑과 성과 윤리 부분에 페미니즘에 이렇게 해당되는 부분이라 보는 게 더 낫지 않겠나 싶습니다. 실은 그 배려 윤리 부분 문제가 수능에 한 번 출제되어서 이천 년대 초반에 육 년, 칠 년, 팔 년 이때일 겁니다. 아마 구 년인가? 숫자는 정확치 않고요. 그렇다가 나오지 않았어요. 지금 다시 등장하게 되었는데, 이 배려 윤리 부분은 뭔가 하면 나딩스나 길리건이 주장하는 그 페미니즘 후반기 이 세대 페미니즘입니다. 남성과 여성은 도덕성 발달 단계에서 애초에 다르다. 처음부터. 그러니 다르다. 애초에 처음부터 다르니 자체로 평등하다. 그러나 사회 구조적, 제도적, 문화적 그 차별로 인해서 여성이 차별당하고 남성이 어, 그렇죠. 차별하는 그런 위치를 점하게 되었다. 애초에 다르니 애초에 평등 상태로 돌아가자. 그 양성평등, 남녀평등이겠죠. 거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배려윤리는 누구를 상징하느냐? 여성의 도덕성 발달을 상징합니다. 여성은 옳고 그름, 합리성, 보편성보다는 돌봄, 공감, 정감의 이해, 정서적인 이해, 관계의 포인트를 맞추는 배려윤리를 기본 바탕으로 도덕성이 형성되어 있다. 남성은 반대로 보편성, 합리성, 정의, 맞느냐 틀리냐 이거를 우선시하는 그런 경향성을 가지고 있다는 게 나딩스와 길리건스의 설, 길리건이라는 사람의 설명이었어요. 어, 그리고 지금 이 시대는, 현대는 배려윤리, 여성윤리가 강조될 수밖에 없다. 뭐 그런 취지의 주장을 합니다. 여기에서 중심말 관계입니다. 정의, 합리성, 보편성, 옳고 그르냐를 판가름 짓는 남성의 윤리에 상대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네. 그 정도 요지를 파악한다면, 네. 기억, 구체적 맥락에 근거하여 도덕적 의사결정을 내려야 한다. 예, 맥락, 상황, 관계, 네. 유사한 말에 속합니다. 네.
의사결정은 도덕성이라는 이야기겠죠. 요 표현, 예, 맞는 걸로 보여지네요. 니은, 도덕적 의무감과 법칙, 도덕행위의 기반이 되어야 한다. 보편성, 정의, 옳고 그름, 시비 판단, 합리성 이야기입니다. 요게 남성의 부분에 남성의 도덕성을 대표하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디귿, 배려는 배려자와 비배려자 상호작용, 요게 뭐겠어요? 예, 관계겠죠. 어, 좋으네요. 예, 관계의 중심을 둔 네, 이루어져야 한다. 리을, 배려는 공감과 책임이 아닌 했어요. 그러면 남성이겠죠. 정의와 권리. 예, 바로 남성의 도덕성을 상징하는 네, 정의. 네, 나왔네요. 보편성, 법칙, 그렇죠? 네, 아닙니다. 그러면 기역과 디귿이 선택되면 되겠는데요. 모범 답안을 확인하니까 예, 기역, 디귿 되겠네요. 현대의 윤리라고 불리는 배려윤리 부분, 어, 사랑과 성과 윤리 부분의 페미니즘을 반영한 이야기입니다. 배려윤리는 여성을 상징합니다. 관계성, 상황, 맥락, 관계, 네, 공감, 이해, 돌봄을 중시하는 여성의 윤리 부분이 부각되어야 한다는 나딩스 길리건이라는 사람의 입장, 관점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요거를 뭐 서양의 관점으로 새로운 듯이 하고 있지만 이건 이전에 한번 수능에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이상 넘어갑니다. 아, 사 번이, 사 번이 예, 공리주의에서 칸트주의, 공리주의, 덕윤리 이렇게 서양의 현대사회를 바라보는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으로 예, 적절한 그런 걸로 보여집니다. 공리의 원리 나왔습니다. 공리주의이겠구나라는 판단을 할 수 있겠고요. 오직 쾌락은 양적으로만 계산될 수 있다라고 한 벤담의 의견입니다. 강도, 지속성, 확실성 이 부분은 벤담이 이야기한 쾌락의 계산 방법이자 계산의 요소입니다. 그런데 고민하는 거는 음, 유용한 측면도 있지만 뭐 악용될 그런 소지, 부정적인 측면도 있다라고 고민하고 있어요. 그러면 공리주의적 입장에서 어떻게 대답하는 게 좋겠습니까? 네, <laughs> 계산이죠. 계산. <laughs> 계산. 네. 같은 말 반복되어 있습니다. 뭐 난이도 있는 문제는 아니고요. 특히나 그 총합이라는 양적 계산에 포인트를 맞춘 네, 공리주의 벤담의 의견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질적인 차이하면 네, 밀이 되겠고요. 그죠? 네. 넘어갑니다.
그 다음 오 번, 오 번 가장, 가상편지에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어, 뭐 가상편지이지만 첫 번째 줄에 네, 지난 편지에서 자네는 나에게 종교 간의 갈등을 극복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물었지라고 했습니다. 종교의 이야기고요. 네, 종교 간의 갈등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을까요? 대화해야 되죠, 그죠? 존중해야 되고 배려해야 되고 해야 됩니다. 종교 이렇게 문제가 되면 답은 관용이라고 표현이 됩니다. 관용이란 말은 네, 관대하다 한다는 말이고 용은 용서한다는 말입니다. 배려, 존중, 네, 그 말이겠죠, 그죠? 네, 그런 취지에서 찾으면 뭐 어렵지 않습니다, 그죠? 어, 어떤 게 보이나요, 그죠? 어떤 게 보이나요? 존중 나왔네요. 대화 나왔네요. 네, 이렇게 찾으면 되겠습니다. 아, 그게 좀 어려우시다면 네, 마지막 문장 읽어보시면 네. 그래서 종교와 윤리 부분, 부분은 되게 출제자가 조심하는 영역이고요. 왜냐하면 종교를 조심하면 안 되잖아요, 그죠? 특정 종교로. 그래서 뭐 이 정도의 이야기를 하는 예문을 충실히 읽었느냐 정도를 묻는 네, 그런 문제를 내고 있습니다. 네, 넘어갑니다. 네, 어, 우리가 기대하는, 기다리는 <laughs> 죽음의 부분입니다. 삶과 죽음과 윤리 부분에 어, 서양은 플라톤과 에피쿠로스가 대표적으로 나오고 동양은 장자 이야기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여기에는 어, 가에서 그 유교 부분을 냈고 나에서 불교 이렇게 부분을 냈습니다. 나가 그래서 불교 부분 뭐 열반 뭐 이런 말이 나오니까 아, 생멸은 하나이다, 생사는 하나이다 뭐 그 표현도 있고요. 불교에겠구나 하고 싶습니다. 가는 유교인데요. 요거 공자의 말로 보여집니다. 죽은 자를 위해 슬픔을 다하여 신중하게 장례를 치르고, 이 말은 장례 뭐 예식이 더 중요하다 삶보다 그런 말이 아니고요. 공자의 말 취지는 제도가 정착되면서 허례허식이 늘어나고 마치 뭐 <laughs> 그런 면이 있는 거는 우리의 현살, 현실, 현상이고요. 공자의 취지는 공자는 삶의 포인트가 맞춰져 있습니다. 그만큼 예, 죽음도 중요하다. 값을, 값어치가 같이 여겨져야 된다. 그런 취지에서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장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하지만 공자는 삶의 중심입니다. 유교를 이렇게 죽음과 인간 짓는 건 좀 어색한데 어쨌거나 출제자는 냈습니다. 보겠습니다. 가 유교 공자입니다. 죽음을 슬퍼하는 것은 자연의 순리를 회피하는 것이다. <laughs> 아니죠. 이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회피하는 게 아니라 죽는데요. 삶의 무게만큼 삶의 중심이 되어야 되겠지만 죽음도 예식을 갖추어서 보낼 필요가 있다. 그런 취지잖아요.
상당히 어색한 표현입니다. 이 번 가, 죽음에 관해 관심을 가지기보다 인륜적 삶에 충실해야 된다. 네. 관심을 가지기보다 인륜적, 이 말이 좀 어려우면 인륜이라는 말은 인의 예지를 말해요. 삶에 충실해야 된다. 이 표현에 포인트를 맞춰도 됩니다. 예, 공자가 그러합니다. 하지만 죽음을 무시하자는 뜻은 아니고요. 네. 삼 번 나 연기를 깨달아 불교 맞겠네요. 그죠? 네. 나 사 번입니다. 삶과 죽음을 서로 다르지 않은 하나로, 이 말은 예문의 생사는 하나이다 라고, 예. 예. 지금 생멸이 없는 까닭에 되어 있죠. 그죠? 이 표현은 예, 무난합니다. 오 번 가나 이렇게 공통은 틀릴 확률이 많죠. 죽음에 집착하지 않는 삶의 태도를 지녀야 한다 라고 하면 집착 이 단어를 불교적 용어로 출제자는 본 것 같아요. 불교에보다 포인트를 맞춘 그런 의견이겠으나 뭐 그 신중하게 이 표현을 봐서 뭐 동등하게, 즉 적어도 삶이 중요한 만큼 죽어서, 죽음에 대해서도 뭐 예시를 갖춰야 되지 않느냐, 예, 그런 태도로 뭐 볼 여지는 있겠습니다. 그죠? 네, 그렇게 출제자가 또 본 듯하고요. 본 듯하고. 확연히, 확연히 아 이건 아니겠다 싶은 부분은 네, 일 번 되겠습니다. 일 번. 회피하는 거 아닙니다. 네, 네, 회피하는 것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그래서 모범 답안 일 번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기 칠 번까지만 한번 넘어가 볼까요? 십 번까지 푸는 게 목적이고요. 칠 번까지 이번 시간에, 칠 번까지 이번 시간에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칠 번의 영역은 과학과 기술과 윤리 부분입니다. 과학과 기술과 윤리 부분. 이 부분은 정보와 사회 윤리, 통일한국의 실현, 종교와 윤리 뭐 이런 등등 마찬가지로 예문을 충실히 읽어주면, 그리고 예문의 갑과 을이 어떤 관점을 가졌는지, 근거는 뭔지 이렇게 봐주면 되겠습니다. 보겠습니다. 갑, 과학자 집단에 필요한 것은 자연적 사실을 규정하는 내적 책임뿐이다. 이 내적 책임이란 말이 나오는데 그 연구하는 과정에 대한 책임뿐이지 그것이 사회에 적용되었을 때 결과적 책임까지, 외적 책임까지 지지 않는다 할 때의 내적 책임입니다. 이 과정에 대한 책임만을 묻는 입장. 네. 그러니까 같이 좀 개입적이죠. 그죠? 책임을 일단 물으니까요. 과학 집단의 외적 책임을 부과하면 연구 범위가 확대되기 어렵다. 왜? 결과까지 책임져야 되니까 연구를 많이 안 할 거 아니에요. 과학 연구는 과학적 지식 관찰과 일치하는지 논리적 기준에 증거하는지 기초하는 그 타당성을 판단하면 된다. 과정에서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갑의 입장은 내적 책임을 물으면 되지 외적 책임까지 물을 건 안 된다. 그런 입장이고요.
얼 보겠습니다. 과학자 집단 내에는 내적 책임뿐만 아니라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말 아니라 말 아니죠. 더하기 외적 책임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과학 연구에는 과학자 과거 경험이나 지식, 사회적 기대가 반영되어 있기 때문에 가치가 개입된다. 따라서 과학자는 책임 있는 행동을 해야 된다. 어디까지? 외적 책임까지 이야기입니다. 네. 네. 그러면 갑이 을에게 제기할 수 있는 내적 책임에 포인트를 맞춘 사람과 내적 외적 책임을 다 포인트 맞춘 사람의 입장입니다. 어, 제기할 수 있는 비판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했습니다. 일 번 연구 대상 선정과 결과 활용, 과정과 결과 활용의 가치가 반영된다는 것을 간과한다면 을이 갑에게 해야 되겠죠. 그죠? 네. 요거는 적절하지 않네요. 이 번 연구 활용, 연구 활성화를 위해 사회적 책임을 강조해서는 안 됨을 간과한다. 어때요? 어때요? 네. 어, 연구가 축소될 수 있으니 활성화시켜야 된다는 입장이, 입장이, 네, 갑의 입장이죠. 그러니까 당신은 이거 빠뜨리고 있네 라고 하면 갑의 입장에서 을의 입장에 비판이 되겠네요. 비판할 수 있겠네요. 좋습니다. 다음 삼 번 과학자 집단이 준수해야 하는 윤리가 존재한다는 것을 여기서는 내적인지 외적인지 구분 안 했죠. 그러면 내적인지 외적인지 구분 안 했으니까 네. 이거는 둘 다 공통이겠네요. 그죠? 공통입니다. 공통. 다음 사 번 과학이 궁극적으로 삶의 질 향상에 지향한다는 점을 간과한다. 아니죠. 공통이죠. 이것도 공통으로 봐야 되죠. 그죠? 네. 조금 예문을 벗어나긴 했으나 공통의 입장으로 봐야 되겠습니다. 오 번 과학 연구에서 사회적 필요와 정치적 목적이 개입될 수 있음을 간과한다. 이 부분은 을이 갑에게 할 수 있습니다. 예문에서 살짝 벗어났고요. 어, 과학 연구에서 정치적 필요, 목적, 이거는 기업체, 예를 들면 자기 제품을 홍보하기 위해서 유리한 쪽으로 연구 결과를 유도해 달라 하고 그 연구 경비를 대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언제요? 연구자가 연구 주제를 설정할 때요. 연구 과정에서요. 정치적인 부분에서도 그렇습니다. 요거는 예문에 살짝 비껴가긴 하지만 예, 을이 갑에게 네, 네, 할 수 있는 그런 의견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또 한편으로는 을도 내적 책임을 인정하니까 공통의 입장으로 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간과한다 표현하면 안 되겠죠. 이렇게 보면 가장 부분은 이 번이 적당하리라 그렇게 보여집니다. 모범 답안을 보니까 네, 이 번으로 선택되었네요. 네, 좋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가 얼른 파일 처리, 영상 처리를 해서 이렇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좀 늦어지면 제가 카톡으로 돌리는 방향 할게요. 오늘 이렇게 마치겠습니다.